춘사, 시 정기성, 낭송 박영애. 백색 포연이 휘몰아치던 전장은 나비처럼 겁없이 유영하는 총탄의 섬뜩함이 견딜 수 없는 사정의 욕구를 짓누르며 계절의 앙상한 잔해 속에서 처절했던 전쟁의 상흔을 표구한다. 능욕과 짓밟힘이 난무하던 대지는 연신 터져나오는 하품 속에서 기지개를 켜고 낡은 두루마기 속에 맨살을 드러낸 초목은 인고와 기다림으로 만신창이가 된 얼굴을 닦는다. 난시의 어지러움을 제압한 다초점 유리알이 철진한 기억을 박제하고 갓 시집온 한 줄기 햇살이 뽀얀 얼굴을 내민다. 마침내 어머니의 젖가슴에 익숙한 체온이 승리의 깃발을 세운다. 헐레벌떡 달려온 선지자가 목타는 신도를 모아 가슴 설레는 신흥 종교를 선포한다. 봄이다.